안녕하세요. 불안이입니다. 오늘은 마곡지구 공공분양 중 하나인 10-2블록 분양에 대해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 나눔형 공공분양으로 관심이 뜨거운 곳 중 하나가 바로 마곡 10-2블록 사전 청약입니다. 총 260호를 23년 하반기 안에 공급할 예정인 곳입니다. 먼저 마곡 10-2블록 공공분양은 토지 임대부 주택으로 공급하게 되는데, 이는 건물만 입주자에게 분양하고 토지를 일정 기간 빌려주는 주택을 뜻합니다. 그래서 반값 아파트라고 많이 불리고 반쪽 아파트라는 별칭도 가지고 있습니다. 마곡의 공공분양은 두 곳으로 택시 차고지와 10-2블록인데 둘 다 토지 임대부 아파트이고 두 블록 합치게 되면 약 470호를 공급할 계획인데요. 오늘은 10-2블록 위주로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위치부터 살펴보시면 지도상 강서구의 중점에 위치하고 있는데요. 마곡지구에 총 15단지까지 있는 엠밸리 아파트 10단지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마곡 택시 차고지 분양의 경우 9호선과 공항선인 마곡나루역, 신방화역을 이용하는 반면 마곡 10-2블록의 경우에는 5호선인 송정역과 마곡역을 주로 이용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마곡 10-2블록은 기존 군부대 부지였으며 10단지가 인근 군부대의 이전이 지연되어 1, 2블록으로 필지가 나뉘어졌는데요. 10-1블록은 마곡 엠밸리 10단지 아파트로 16년 8월에 준공이 되었고 10-2블록은 6년 이상 지연이 된 사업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군부대가 이전을 한 후 공공주택으로 기존에는 22년 초에 착공될 예정이었던 부지였으나 미뤄져 아직까지 남은 마지막 부지라 볼 수 있습니다. 기존 분양 일정은 23년 상반기에 분양될 예정이었지만 일정이 조금은 delay 되는 것 같으며 260호가 나눔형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. 정확한 날짜는 공고문이 나와봐야 알 수 있을 텐데요. 나눔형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 간단히 설명드리면 나눔형은 시세 70% 이하의 가격으로 공급하고 감정가격 대비 시세 차익의 70%를 보장합니다. 공공에만 되팔 수 있으므로 개인 간의 거래는 할 수 없다는 점을 참고하셔야 합니다. 더불어 최대 80%까지 정부자금 대출을 지원받을 수 있는데요. 최저 1.9%라는 낮은 고정금리를 제공해주며 이는 현재 디딤돌 기준으로 계산되었다고 합니다. 정확한 분양가는 공고가 나와봐야 알 수 있겠지만 마곡지구에 있는 다른 단지들의 시세와 비교를 해서 어느 정도 가격에 공급될 예정인지 가늠은 할 수 있을 텐데요. 마곡 10-2 공공분양 260호 중 나눔형의 공급 비율을 봤을 때 청년 15%, 신혼부부 40%, 생애 최초 25%, 일반 공급이 20%인데요. 260호로 계산을 해보면 청년 대상으로 39호, 신혼부부에게 104호, 생애 최초 물량이 65호, 일반으로 52호가 공급될 예정입니다. 약 10호 정도의 물량이 추첨제로 공급될 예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이상 불안이었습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